안녕하십니까, 공병호입니다. 이 탄핵과 같은 이렇게 아주 급박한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은 이 탄핵 표결에 참여하는 그런 정치인들이 갖고 있는 그 판단, 판단력, 예, 결국 판단력이라는 것은 지력의 바탕을 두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이번처럼 이렇게 탄핵 정국에 들어가게 되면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이 탄핵시킨 그런 큰 잘못을 한국 사회가 이미 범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 학습 효과가 있죠. 그래서 이번에 국민의힘은 동료가 좀 적었습니다. 그래서 철이 없는 한동훈 씨가 조금만 더 멀리 볼 수가 있었으면은 이번에 탄핵을 부결을 시켰을 거거든요. 그런 면에서 보게 되면은 이런 시점에 한동훈 씨가 당대표 역할을 맡았던 것이 참 뼈아픈 부분 가운데 하나죠. 여러분도 그런 경험을 하시겠지만 역사를 이렇게 읽다 보게 되면은 역사의 그 물줄기가 크게 요동치는 그런 순간에 그게 무슨 대단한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요동을 치지 않거든요. 어떤 사람의 작은 결정, 이런 부분들이 한 국가나 한 민족의 역사의 진로를 완전히 털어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윤 대통령이 과감히 분연히 일어나 가지고 선거 부정선거와의 일대 여러분들 전쟁을 선포했는데, 여기서 이제 한국 사회가 많이 호응을 해가지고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도 윤 대통령의 결단이란 것이 어떤 의미를 있는가를 허심탄회하게 받아들여서 윤 대통령이 다시 복귀해서 국가를 이끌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지 않고 대세와 이런 부분에 함몰돼 가지고 대한민국이 또다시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시킬 당시로 이렇게 경험하게 되면은 한국 근현대사를 통해서 가장 뼈아픈, 어쩌면은 다시 한국인들이 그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는 것 자체가 대단히 어려워지는 그런 참 비참한 상황으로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보면은 이번 탄핵 대열에 동참했던 정치인들의 책임을 묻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한 유튜브하고 페이스북을 보니까 이번에 탄핵 표결에 참여했던 십사 인의 이름이 공개가 돼 있네요. 열네 사람 전부가 탄핵에 찬성한 건 아니겠지만 어떻든 이렇게 미묘한 시점에 정치인으로서 탄핵 표결에 참여하는 것 자체가 본인이 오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일을 자초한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중들이 아, 저 친구가 배신자다, 배반자다 이렇게 여러분들 찍게 되면은 그것을 변호하는 것은 아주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현명한 경륜 있는 정치인 같으면은 탄핵 표결에 일체 참여하지 않음으로써 그런 오해를 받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김상욱 씨, 울산 남구 출신의 젊은 국회의원이죠. 예, 무슨 뭐 푯말을 들고 국회 앞에 쇼를 뿌리는 걸 보면서 뭐 그 정도밖에 생각을 못하니까 뭘 이야기하겠습니까? 본인은 구국의 결단을 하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될 테니까 본인이 하고 있는 일이 무슨 일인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니까 김예지, 뭐 이 사람이야 비례대표를 운 좋게 두 번 했으니까 뭐 피아노 사람 치는 사람이 뭘 뭐 잘 알겠습니까? 그냥 예, 언덕을 한동훈 씨로부터 받았기 때문에 그게 되갚는 것이 임무다 이렇게 생각이 나서지 않았겠습니까? 조경태 씨는 육선이고 원래 국민의힘에 예, 온 지가 얼마 안 됐죠. 안 됐으니까 그래도 이번에 탄핵 대열에 동참하는 걸 보면서 야, 당신 인생 진짜 헛살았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탄핵된 사람들이 다행히 윤 대통령이 크게 화를 입지 않게 되면은 그냥, 그냥 해프닝 정도로 간주가 되겠지만 만에 하나라도 윤 대통령이 어려움을 겪게 되면은 이번에 배신자들은 과거에 김무성 씨나 유승민 씨가 당했던 그 이상으로 고초를 당할 수가 있거든요. 가장 이번에 공직이 됐던 사람이 안철수 씨지 않습니까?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경륜도 짧고 예, 사료분별력도 떨어지고 자기 신념도 없고 그러니까 사안이 터질 때마다 왼쪽 오른쪽 도다리처럼 이런 보다가 정치적 이익이 되면 그쪽에 편성하니까 항상 예, 간보는 인간 정도로 되고 욕을 퍼먹는 겁니다. 김재섭 씨, 본래 그 친구가 좀 뺐다가지 않습니까? <laughs> 뺐다가니까 선관위가 참 좋아할 수 있는 인물인 거죠. 음, 박정훈 의회였습니다. 언론사도 좀 오래 있었고 했으니까 좀 중심을 잡을 줄 알았는데 지혜하고 좀 다른 거죠. 예. 배현진, 실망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뭐 멋스럽게 보이는 거하고 정치인으로서의 어떤 판단력이라는 부분들은 좀 내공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공부도 좀 하고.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없으니까 시류에 편성을 해가지고 고동진 씨는 삼성전자에서 오래 있었으니까 나이도 있고 하니까 조금 더 묵직하게 그렇게 행동했으면 좋았을 텐데 뭐 한비안가 뭐 한지안가 뭐 그거야 운 좋게 비례대표가 됐으니까 진종오 씨 다 한동훈 씨와 함께 덕을 입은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덕을 입은 거하고 본인의 명예에 치명적 일격을 이런 가할 수 있는 것은 잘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유용원 씨, 예, 조선일보의 군사 전문 기자로서 이름을 날렸던 사람이죠. 예, 저도 아주 의외였습니다. 예, 진종오나 이런 분들은 좀 젊으니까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재준 씨, 대구 북구 지역구 사람들 의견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대구의 지역구 둔 사람들이, 예, 우재준 여러분 의원처럼 탄핵에 찬성하게 되면은 그렇지 않더라도 여러분 대구 시민들은 트라우마가 있을 건데, 예, 그 여러분들 엔티 세력들을 어떻게 감당하려고. 아주 여러분 의외였던 사람 김태호 전 경남도지사, 예, 정치인으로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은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탄핵에 어떻게 찬성할 수가 있습니까? 탄핵에 찬성할 때 가장 중요하게 따져야 될 것은 내가 이 탄핵 찬성을 하는 것이 뭘 뜻하냐 이야기죠. 예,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좌파가 장기 집권하는 길을 여는 거지 않습니까? 그게 두 번 해먹을 사람이 이재명 씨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좌파가 장기 집권하는데 길을 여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당론을 어기고 찬성을 할 수가 있는 겁니까? 있을 수 없는 이야기죠. 특히 김태호 의원은 그렇게 해서 안 되지 않습니까? 경남도지사도 지났고, 예, 그리고 선거도 여러 번 고생해서 당선돼 봤으니까 조금 시대를 읽는 안목이 그래도 젊은 사람들에 비해서 좀 달라야 될 거 아닙니까? 이번에 그냥 완전히 본인 실력을 다 그대로 드러낸 거죠. 그리고 당론이 결정됐으면은 대내외에 자기가 전혀 탄핵과 이런 관련이 없다는 부분을 보일 수 있는 방법은 애시당초 뭐죠? 투표에 참가를 안 해야 되는 거죠. 그 정도를 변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은 내가 참가를 했는데 반대표를 던졌다. 이걸 믿어줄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걸 해명하는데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소모가 되겠냐고요. 그런 정도의 여러분들 센스가 없냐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지적하게 되면은 다들 공부를 거의 안 한 것 같아요. 공부를. 공부를 안 하니까 사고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사고하는 능력이 떨어지니까 급작스러운 사태가 발생했을 때 그 사태가 자기한테 뭘 의미하고 국가와 국민들에게 뭘 의미하는 게 전혀 여러분들 understanding이 안 되는 겁니다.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이해가 안 되니까 여러분 그 다음에는 뭐가 됩니까? 그냥 본성과 본능에 따라서 의사결정을 내리는 겁니다. 음. 마치 한동훈이 윤 대통령에 대해서 지나친 적대감으로 인해 가지고 이번에 계엄 선포 이후에 며칠 동안에 오판을 계속해 가지고 본인의 정치 생명을 스스로가 목숨을 끊은 거하고 똑같은 일을 지금 저지른 거죠. 사태가 급박하게 돌아갈수록 굉장히 차분하게, 어쩌면 지나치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이런 냉정하게 냉철하게 이런 사태를 해석하고 이해하고 전망해야 결정적인 패착을 피할 수가 있는 거죠. 아무튼 이번에 표결에 참여한 열네 명은 예, 뭐 본인이 어떻게 여러분들 이야기하든지 간에 역적 대열에 들어선 겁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뭐 이러니 저러니 하더라도 배신하는 것을 굉장히 좋지 않게 생각합니다. 배신하는 것을. 그리고 이게 배신자 프레임에 일단 걸리게 되면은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정치인들은. 예, 배신자 프레임에 걸리게 되면은. 그 배신자 프레임이 얼마나 겁난지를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이후에 유승민 씨나 김무성 씨가 얼마나 큰 비용을 치릅니까? 정신으로 거의 재기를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보고도 못 배웠냐 이야기입니다. 예? 뭐 이미 물 지나간 거지만 음, 한번 복귀하는 겁니다. 한국 사람들 배신자, 그리고 쉽지 않습니까? 어, 저 친구는 배신자다. 이렇게 하면 그걸로 예, 이하동문, 다른 설명을 변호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감사합니다.